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일주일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네요. 오늘이 벌써 목요일이죠. 내일 금토. 와, 정말 일주일이 <laughs> 도둑맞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토끼네 한상 차림은요, 상민분과 유아의 정수분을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요. 유아의 정수분입니다. 굉장히 귀엽죠. 요렇게 귀엽죠. 요렇게 귀엽죠. 그리고 요, 요런 아이들 굉장히 귀엽고요. 요거는요, 그거, 그거죠. 다미분입니다. 요렇게 해서 한상 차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상민분 파격적인 세일 한번 해드릴 거고요. 오늘도 요모조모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실게요. 첫 번째 아이로는 정수분입니다. 이 아이 정수분은요, 지금 요, 요런 아이들은 새로 들어온 아이인데요. 굉장히 귀엽습니다. 이렇게. <laughs> 이 눈썹 좀 보세요. 정말이지. 눈썹 커다란 거 붙인 것처럼 이런 식으로다가 정말 귀엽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 아이는 깨순이 같죠. 깨순이. 얼굴에 깨가 이렇게 있는데요. 상당히 귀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트발이 한번 맞춰봤습니다. 어, 머리 빨간 모양이고 전바, 전체적으로다가 이렇게 빨간 느낌 나는 아이 이렇게 두 개 한번 세트발에 묶어봤는데요. 사이즈 보시면은 자, 팔 나오죠. 높이는요 팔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가격 이 아이가 개당 한 개당 사만 팔천 원이에요. 두 개 하면은 구만 육천 원입니다. 이렇게 묶어서 육천 원 떼어내고 구만 원에 드려보고요. 자, 여기는 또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요. 엄청 실이 귀엽죠. 이렇게 요 좌측 거는요 빨간 느낌, 우측 거는 요 여기 조금 중후한 느낌, 꼭 고급진 느낌 이렇습니다. 좌측 거는 귀여운 느낌, 오른쪽 거는 고급진 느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둘이 이렇게 요 아이도 가격 사이즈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좌측이고 이렇게 우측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씩 묶어서 구만 원 드려볼게요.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 네, 이번 아이는요 이렇게 왔는데요. 이 아이는요 기존에 나왔던 거고 이 아이는 지금 신상 들어온 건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아이가 더 가볍습니다. 이 아이가 더 무거운데요. 여기 두께가 이 아이가 요번에 들어온 신상이 더 얇아요. 그러면서 요게 더 살짝 사이즈가 살짝 작습니다. 여기가 더 두께가 두꺼우면 이 아이가 더 많이 깎아낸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는 사만 오천 원, 이 아이는 사만 팔천 원이에요. 삼천 원 차이 나는데요. 네, 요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기존 가격으로 자, 칠 점 오 나오고 앞에 건 팔 나왔습니다. 그리고 높이 팔 점 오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두 개 하신 구만 원입니다. 구만 원. 사이즈 이렇게 보면은 별다른, 별 다를 게 없이 보입니다. 근데 요게 더 살짝 두꺼우면서 가격 삼천 원 더 낮습니다. 사만 팔천 원, 사만 오천 원이에요, 개당. 그쵸? 근데 높이는 똑같아요. 높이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 두 개를 하면 구만 원입니다. 구만 원인데 요 아이 두 개 팔만 오천 원에 가볼게요. 아, 요번 아이 다미분인데요. 요렇게 다미분 요렇게 예쁩니다.
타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타원으로 되어 있는데요. 깊이감이랑 사이즈 아주 좋아요. 사이즈를 보시면은 십오 점 오 나오죠. 여기는 십일 나옵니다. 높이는 십이 나온 아이인데요. 여기는 이렇게 안에를 보시면 쭉 갈라졌습니다. 구울 때 갈라진 거라 더 이상 터지진 않아요. 근데 밖에를 보면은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래서 흙 담으면 괜찮다는 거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그래도 어차피 돈 주고 사셔야 되는 거잖아요. 저도 이렇게 팔아야 되는 입장이고. 그래서 이 아이 가격이 십삼만 원짜리예요. 십삼만 원짜리인데 이 아이를 삼만 원 깎아서 십만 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아, 이 아이 꽃담분인데요. 어제 제가 이 아이 꽃담보를 <laughs> 어제는 거의 꽃담보만 올려드렸죠. 네, 이 아이 이제 몇 세트 남지 않았습니다. 어제 불티나게 많이 나갔거든요. 그래서 몇 세트 남지 않았으니까, 자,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올려드린, 올려드립니다. 사이즈 보시니까 육 점 오 나와요. 자, 높이는 칠 점 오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이게 사각입니다. 만 원짜리인데요. 내려와서 내려와서 접고 일체형입니다. 다리가 일체형이라 깨질 일이, 자, 떨어질 일이 없습니다. 깨지지 않는 한 다리는 떨어지지 않아요. 이렇게 예쁩니다. 이 아이는요, 칼라 이렇게 다섯 가지 칼라 있잖아요. 개당 이 아이 만 원, 다섯 개 해서 오만 원입니다. 자, 몇 세트 안 남았으니까 필요하신 분 서두르십시오. 요번 아이도 꽃담분 구천 원짜리예요. 만 이천 원짜리 있고 구천 원짜리 있잖아요. 복주머니. 네, 이 아이 구천 원짜리인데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몇 세트 남지 않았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이 아이하고 그 만 원짜리하고는 어제 많이 나갔거든요. 그래서 <laughs> 많이 있지 않습니다. 자, 이 아이 사이즈는요. 그래서 인기 있는 아이 오늘 한번 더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칠 나오죠. 높이는요. 칠, 어, 높이는 네, 높이 칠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가격 이 아이는 구천 원. 구천 원, 다섯 개, 오구 사십오, 다섯 개에 사만 오천 원입니다. 상민분이에요. 이 아이 상민분 오늘 할인 좀 많이 해드릴게요. 이 아이 상민분은요, 이만 원짜리입니다. 이만 원짜리인데요. 사, <coughs> 사이즈 보시니까 십이 나오죠. 높이는 십삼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세트 한번 가볼게요. 이만 원, 이만 원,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인데 이 아이를 두 개 이렇게 해서 이만 구천 원에 두 개에 이만 구천 원 드려볼게요. 지금 상민분 보여드린 아이들은 세트에 다 이만 구천 원 드릴 거예요. 가격은 이렇게 동일합니다. 이만 원씩이에요. 이만 원씩 두 개 하시면 사만 원인데 이만 구천 원에 드리는 거예요. 자, 십일 나오고 높이는 십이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 아이는 이렇게 블랙으로 두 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두 개의 이 아이도 이만 구천 원 드려볼게요. 이 아이는 이렇게 분홍 색깔끼리 이렇게 왔습니다. 자, 이 아이는 분홍 색깔끼리 이왕이면은 여기 리본 리본으로 이렇게 갈게요. 사이즈는 뭐 비슷비슷해요.
자, 이 아이는 사이즈 더 크네요. 십이 점 오, 높이는요 십이 점 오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네, 여기 밑에 리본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똑같아요. 분홍 색깔이고요. 사이즈 이 아이 이만 원짜리 이 사이즈 정말 좋아요. 정말 가성, 가성비 짱입니다. 이 아이 두 개 해서 이만 구천 원 드려볼게요. 이번 아이도 이렇게 이 아이는 흰 색깔끼리 왔는데요. 리본은 이렇게 파란 리본으로 왔습니다. 이쁘죠? 네, 이 아이도 가격 사이즈 동일합니다. 어, 사만 원을, 사만 원짜리를 세일해서 할인해서 이만 구천 원 드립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분홍 색깔 하나, 이 아이는 검정 색깔 하나 이렇게 왔는데요. 똑같아요. 여기는 화병 있죠? 네, 똑같이 화병 이렇게 되어 있고 야생화 꽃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비슷비슷한데요. 이 아이가 키가 살짝 작네요. 키가 십이 점 오, 이 아이는 십삼, 영 점 오 차이 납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두 개에 이만 구천 원 드립니다. 상민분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밑에 화병이나 리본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야생화 꽃으로다가 이렇게 구도 딱 맞춰서 이렇게 해주신 거고요. 사이즈 여기는 앞에서는 그냥 원통이었다면 이 아이는 살짝 여기 허리춤이 살짝 들어갔죠. 그래서 사이즈 살짝 달라요. 십이 나오고 높이는 십이, 이 아이는 십일 점 오 나오고 높이 십이 점 오 이렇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개 묶어서 가볼게요. 해서 이 아이도 두 개에 이만 구천 원 드릴게요. 아, 이번 아이는요, 쟁이분 높은 분 롱분이에요. 이 아이 롱분은 딱 하나 남아 있는데요. 네, 이 아이 롱분 한번 시집 보내봅시다. 자, 십일 점 오 나오죠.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요, 높이는 이십팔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높이가 상당히 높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예쁜 쟁이 놀이터의 롱분입니다. 요거는 그냥 민자가 아니고 또 이렇게 다 찍어서 문양을 주셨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진 느낌, 그런 느낌이 납니다. 자, 이 아이 이렇게 커다란 롱분이고요. 이 아이 가격은 십팔만 원짜리예요. 네, 십팔만 원짜리를 이 아이는 얼마에 드립니까? 십팔만 원짜리를 이 아이는 십육만 원에, 십육만 원까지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다미분입니다. 이 아이 다미분은요, 어, 칠만 팔천 원짜리예요. 자, 칠만 팔천 원짜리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는요, 이렇게, 어, 팔 점 오 나오고 높이는요 십삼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이렇습니다. 칠만 팔천 원짜리를 이 아이는 네, 칠만 원에 팔천 원 떼어내고 칠만 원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아이도 다미분입니다. 이 아이도 다미분인데요. 네, 이 아이는 이렇게 사이즈 보시니까 팔 점 오, 높이는요 십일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네, 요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육만 오천 원. 자, 이 아이도 육만 오천 원인데요. 오천 원 떼어내고 이 아이도 요렇게 육만 원 드려볼게요. 여기에서 요렇게 세트로 가셔도 굉장히 예쁠 것 같은데요. 네, 이 아이는 앞에서 소개드린 아이고, 이 아이 육만 원짜리, 육, 육만 오천 원짜리 육만 원 드려봅니다. 이 아이도 다미분인데요. 네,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사이즈가, 사이즈가 어, 팔 나오죠. 높이는 십 점 오 나옵니다. 요 아이는 요거는 전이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요 아이는 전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경 재어 드릴게요. 칠 나오고 높이 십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두 개가 똑같아요. 양각으로 깊숙하게 판 겁니다. 요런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육만 오천 원, 요 아이도 육만 오천 원이에요. 두 개를 하시면 십삼만 원이죠. 십삼만 원인데 요 아이를 두 개 이렇게 세트 한번 묶어서 십, 십만 원에 두 개에 십만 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얀분 몇 점 한번 소개해 드려 볼게요. 이 아이는 얀분인데요. 자, 요렇습니다. 가볍습니다. 가볍고요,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다 손물레 찬 겁니다. 그러면서 환원이죠. 환원으로 이렇게 고급지게 아주 고풍스럽습니다. 이렇게 고풍스럽게 나온 화분입니다. 근데 제가 화요일날 얀분을 라이브해서 판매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분위기상 조금 많이도 아닙니다. 오천 원씩 조금씩 할인을 해드렸는데요. 금방 금방 공방으로 전화가 갔더라고요. <laughs> 무섭습니다. 정말 무섭습니다. 사이즈가 십 나오죠. 높이는 구 이렇게 나와요. 네, 이렇게. 자, 이 아이 색깔도 굉장히 고급집니다. 색깔 고급지고요. 이 아이 색깔도 고급집니다. 이 아이 가격 한 개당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육만 원. 두 개 하시면 십이만 원인데요. 그냥 요거는 한 혼자 가는 것보다 세트 놓는 게 훨씬 더 예쁩니다. 두 개에 십이만 원, 낱개는 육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조금 가격이 저렴하네요. 이 아이는 오만 원짜리인데요. 요렇게 리본으로 세트로 왔습니다. 저 굉장히 예쁘죠. 고급집니다. 근데 칼라감도 또한 예뻐요. 근데 요거를 보시면 이 아이가 입구가 더 넓고 키가 작아요. 입구가 조금 더 조금 좁으면서 키는 더 큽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는 팔 점 사 나오고 높이 십일 나옵니다. 네, 이 아이 오만 원이고요. 요거는 자, 구 나옵니다. 높이는 구 점 오, 구, 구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요 칼라 정말 고급져요. 네, 이 아이 오만 원짜리입니다. 네, 여기서는 이렇게 리본으로 같이 세트 가도 좋고 아니면 낮게 가도 좋습니다. 오만 원, 오만 원입니다. 자, 좋으신 방법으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얀분입니다. 얀분인데요. 정말 고급지죠. 엄청 실이 고급집니다. 이렇게 고급진 아이인데요. 사이즈 보시면은 십 나오죠. 높이는요 십일 점 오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칼라감 굉장히 고급집니다. 이런 아이고 다리는 이런 식으로 디자인했습니다. 육만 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다가 스티커 번호를 붙여놨습니다. 백육십육, 백육십칠, 백육십팔 번인데요. 이 아이는 빨간 색깔인데요. 키가 살짝 더 작네요. 전체적인 사이즈도 구 점 오 나오죠. 이 아이가 십 나왔던 것 같은데, 네, 전반적으로 이 빨간 색깔이 살짝 작아요. 높이도 십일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그렇다고 이 아이가 가격이 조금 떨어지냐, 그거 아닙니다. 손물레 하다 보면은 적을 수도 있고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는 차이가 난다고 늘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방송할 때 말씀드립니다. 네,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손물레기 때문에 조금은 차이가 있습니다.
아주 고급지죠. 이 아이 노란 색깔. 자, 이 아이가 세트로 가실 분은 키 맞춰서 이렇게 칼라, 요 칼라 두 개 가져도 정말 멋지고 예쁜 아이입니다. 요거 보십시오. 노란 색깔 정말 예쁩니다. 백육십팔 번입니다. 사이즈 비슷비슷하니깐요. 어, 그냥 여기서 요 스티커 번호로 적어주시면 되겠는데요. 요 아이 가격은 한 개당 육만 원입니다. 네, 요 칼라감, 요 칼라감 보십시오. 얼마나 고급진가. 이렇게 고급집니다. 앞에서 보신 거하고 디자인은 똑같은 거예요. 디자인은 똑같은 건데 제가 왜 하얀 색깔을 가운데 놨냐, 놨냐 하면은 요렇게 블랙하고 화이트 이렇게 하얀 색깔하고 가셔도 되겠고, 아니시면 요 블랙하고 요 아이 어, 군청색, 군청색 이렇게 같이 가도 칼라감 기가 막힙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여기 흰 색깔을 놓고 이렇게 보시면은 흰, 흰 색깔이니까 색깔이 좀 환하잖아요. 여기서 선택해서 가져가시라고 제가 흰 색깔을 가운데 한번 껴봤습니다. 사이즈 비슷합니다. 이 아이 구 점 오 나오네요. 앞에서 저, 저 사이즈가 백육십육 번이 사이즈가 제일 크거나 그건 십 나왔거든요. 이 아이 십이 나옵니다. 이 아이는 네, 이 아이도 구 점 오, 높이 십일 점 오. 자, 이 아이도 구 점 오, 높이 십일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이렇게 세트발이 가도 정말 고급지겠습니다. 와, 색감이 얼마나 고급진지 모릅니다. 아니면은 이렇게 블랙하고 흰색하고 가도 정말 고급진 이런 칼라인데요. 네, 육만 원, 육만 원입니다. <laughs> 요건 어떻게 할인이 못 들어갑니다. 신상이라서 여기 공방에서는 화분을 진짜 대줄 수가 없는데, 어, 할인을 했다고 <laughs> 할인도 할인 같지도 않으면서 제가 할인해 갖고 한마디 들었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갑니다. 이렇게 개당 육만 원입니다. 좋으신 걸로 선택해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얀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얀분 여기까지 할 건데요. 요 아이 여기에 띠 둘른 게 띠 있는 거와 없는, 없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인 것 같아요. 요렇게 띠 둘른 게 고급집니다. 요렇게 직사각이고요. 사이즈 보시면 사이즈 구 점 오, 여기는 칠, 높이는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요 아이는 칼라가 주황 색깔, 노란 색깔, 보라 색깔인데요. 네, 이렇게 한번 놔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위에가 이 아이는 똑바르지 않아요. 수제다 보니까는 그렇습니다. 그런 거는 뭐 오히려 더 멋스럽죠. 반듯한 거보다. 그래서 이 아이가 백칠십이 번이고요. 백칠십삼 번입니다. 그리고 백칠십사 번이에요. 네, 이 아이는 다리가 이렇게 네 개 달려 있습니다. 안정감 있게 이렇게 있게 이렇게 네 개씩 달려 있고요. 이렇게 멋집니다. 이 아이도 앞에서 가격하고 동일합니다. 육만 원씩이에요. 이 아이 얀분 이렇게 수작업으로다가 정성스럽게 만드는데도 불구하고 가격 그렇게 세지는 않다고 봅니다. 네, 여기에서 이 스티커 번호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델라입니다. 이 아이를 한 분께서 관심이 있다고, 어, 앞뒤로 사진 달라해서 네, 사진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또, 어, 모든 주문은요, 댓글은 주문이 안 됩니다. 댓글은 주문이 안 되고요. 댓글에서는 서로 소통이 안 되고 전화번호도 모르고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주문은 문자로다가, 문자로 가능합니다. 그냥 문자로 하면은 서로 이렇게, 그 뭐야, 전화번호를 이렇게 공유할 수 있잖아요. 근데 댓글에 달아놓으면은 모릅니다. 그러니까는 모든 주문은 어디로? 네, 문자로 주십시오. 댓글에는 주문이 안 됩니다. 이 아이도 제가 뭐 닉네임은 말씀 못, 못 드리겠는데 한, 그분께서 이 아이를 구매 가능하냐고 여쭤봤습니다. 네, 가능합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한 번 더 보여드리는 건데요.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이 아이는 탐내신 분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사이즈가 십일 점 오 나오죠. 높이는요 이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렇게 디자인도 멋있고 굉장히 그림이 진짜 기가 막힙니다. 네, 이 아이 가격은 삼십만 원입니다. 삼십만 원인데, 네, 네, 제가 이 아이를 이십칠만 원에 드립니다. 네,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은요, 네, 이 아이예요. 정말 그림이 탐나죠. 모든 분들이 다 그러세요. 그림이 기가 막히다고. 진짜 그림을 보시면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너무 멋지고요. 이 화분은요, 대품입니다. 아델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딸기하고 딸기하고 소녀 이렇게 되어 있죠. 사이즈 보실게요. 진짜 그림은 누구 다 모든 사람이 다 인정하는 인정하는 그런 그림, 그림 솜씨입니다. 자, 자, 사이즈가 십육 나오죠. 여기도 십육 나옵니다. 자, 높이는 이십 이렇게 나와요. 삼십육만 원짜리입니다. 삼십육만 원짜리를 제가 이 아이를 삼십이만 원까지 드린다 했습니다. 네, 이 아이 삼십이만 원에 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맛있는 저녁 드십시오.